티안하게 하루가 시작됐다. 임성수 선교사 부부가 외출을 준비한다. 일주일에 한 번씩요. 어, 저희 교회 성도 여자분들을 성경 공부를 가르쳐요. 오늘은 임 선교사 부부가 칼리만탄 섬의 정글 사역지로 들어가는 날. 야 yeah, 오케이. Okay. 제가 제 아내가 늦게 오는 줄 알고 천천히 일부러 가고 있었는데 그래서 어디 오냐고 그랬더니 우리보다 앞에 있기는 해. <laughs> 울창한 숲이 펼쳐지는 칼리만탄의 링가달람 정글 마을. 울창한 숲만큼이나 높게 차오른 강물이 아이들의 드넓은 놀이터가 되는 곳이다. 그런데 갑자기 몰려온 시커먼 구름에서 장대 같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임성수 선교사는 홀로 마을에 들어간 아내의 안부를 확인해 보는데 빗줄기가 쏟아지기 두 시간 전 정글마을 성도들과의 성경공부를 위해 유현숙 사모가 홀로 정글로 향했다. 제가 에성경공에를시작하면서 내가 배서것 같아요. 아, 이것이 정말 어, 성도들이 국에서는데서 힘이 되서 말씀이 서말국에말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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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서서한서한국에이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 얼마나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 그런데 막던 하늘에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했다. 아 비가 올것 같아요. 네. 어, 비가 오네요. 저 우비 드릴까요? 비가 와서 잦아지면 제가 우비 드릴게요. 비가 와도 갑니다. <laughs> 왜냐면요. 저희 성도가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성려 공부하러 온 첫날요 이 처음 느낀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교회 나오는 길이 참 가깝지 않구나. 때안 끝에 걸어올려면 진짜 힘들겠구나. 처음으로 느꼈어요. 그래서 아휴 그걸 이제야 알았어요. <laughs> 복음을 기다리는 목마른 영혼들이 있고 지금 돌아서면 언제 다시 올수 있을지 모르기에 진흙길도 기쁘게 걸었던 지난 3년 이 수고로움이 감사로 바뀔 것을 알기에 오늘도 감사함으로 걸음을 내딛는다. 빠기 빠 아주 빠기 그걸 봐봐요.

어두워서 항상 여기서 그냥 공부해요. 많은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봐요. 아 여기서 공부하는, 한명 공부하는구나. 저희 바램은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희를 보고 <laughs> 나도 공부하면 안 돼요라고 <laughs> 물어보길 바라고 있어요. ayat ini m n g a a i t a b a h a y s u s 일주일에 한 번씩 마을의 여성도들을 찾아다니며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 유현숙 사모문맥률이 높은 성도들을 상대로 성경 공부를 한다는 것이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 역시 사람의 걱정이었음을 깨닫게 하셨다. a a 다 Saya belajar Alkitab bersama Ibu Pendeta udah tiga kali, tiga minggu, empat, empat minggu. Itu sangat mengubahkan hidup saya. Saya bisa berubah pikiran dan saya akan melakukan apa yang Tuhan suruh. Menurut saya ibu sangat baik dan selalu menolong dan juga ibu sangat apa

네, 손으로 너무 잘 울어요. 맨날 울어요. <laughs> 거친 빗줄기를 뚫고 다시 길을 나섰다. 어? 그래도 비가 올때 걷는 건좀 나아요. 빠지고 막제빡제할 때마다. <laughs> 창밖에 내리는 비처럼 복음에 목마른 이들의 마음에도 성령의 비가 내리길 바라는 시간. 아니아아파 <laughs> 정글의 성도들은 유현숙 세모와의 성경 공부를 통해 하나님 안에서 신실한 사람으로 거듭나겠다고 다짐한다 그 시간 비가 거친 이웃 마을에선 임성수 선교사와 사역자들이 나무 심기에 한창이다. 후추를 심고 있습니다. 후추요? 예. 왜요? 후추가, 후추가 가격이 좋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가격 좋은 작물들을 선택을 해가지고 그 정글에는 땅이 많이 피니까 그 가격 좋은 그런 작물들을 선택해가지고.

이젠 후추나무가 버팀목을 타고 건강하게 자라길 기다리는 일만 남았다. <목소리> <목소리> 이니 블룸. 리다사바아 이니. 다 어, 이니? 어. 이니. 아, 이니. 이니. 이니가. 이니. 이니. 이이니 코끼리 카사바요? 네, 이제 왜냐면 카사바가 똑같은 카사바인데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접, 붙여가지고, 이렇게 지금, 그, 이렇게 접 붙여가지고요. 여기 지금 살아나잖아요? 여기 살아나면 나중에 이제 이게, 다른 사람들은, 어, 1kg 나올 게, 여기에서는 그, 열매 하나에 10kg 짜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에, 여기에서 전, 나중에는 그 100kg가 나오는 거예요. 좀 이렇게 좀 발전된 기술이죠. 농업 기술, 이제 그런 거를 통해서 이제 그 사람들을 가르치는 거죠. 성도들도 지도하는 거죠. 음. 농업을 전공한 현지 목회자의 도움으로 기술적인 부분들까지 배우는 사역자들. 린가달람이 풍요의 땅으로 변해갈 수 있는 건. Uh, saya dulu uh, belajar di sekolah pertanian, dan saya banyak pengetahuan tentang pertanian. Dan sebagai hamba Tuhan, uh, saya terpanggil untuk melayani di orang-orang uh, di desa yang bertani. Uh, biasanya, petani. Mereka bertani itu dengan cara tradisional, dan mereka sudah tertinggal cara mereka bertanam. Jadi saya senang sekali berbagi bagaimana mereka bisa cara bertanam tanaman itu yang lebih baik, lebih modern. Jadi di lingkar dalam ini, saya melihat tanahnya subur, potensi alamnya di sini bagus sekali. Tapi sayang, jemaat belum punya pengetahuan yang... Uh, baik untuk uh, cara bertani, sehingga tanah di sini tidak bisa dikelola dengan baik sekali. Jadi, saya harap uh, apa yang saya uh, bagikan, saya seringkan dengan anggota jemaat di sini, mereka bisa terapkan di sini, dan nanti mereka akan menikmati hasil yang lebih baik dan bisa menolong untuk kemajuan jemaat juga, dan hmm. ekonomi anggota jemaat juga, hmm. ya, supaya tanah di sini bisa menghasilkan hasil yang lebih baik lagi, hmm. itu harapan saya. Jadi ya uh, saya senang sekali berbagi uh, pengetahuan tentang uh, pertanian pada anggota-anggota jemaat. Hmm. 정겨운 고향 풍경을 연상케 하는 정글의 한 돈사 임성수 선교사가 현지 사역자들을 가르치는 축산업 사역 현장이다. 바닥이 시멘트가 아니고요, 다그 흙으로 또 저기 톱밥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들이 이제 생활하는데 그 굉장히 쾌적한 환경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또저 물통에다가 그런 걸 섞어가지고. 그천혜녹즙미엠 이런 거를 섞고 이런 데서도 그 뿌려주고 뭐 어쨌든 좋은 방법으로 최대한 자연에 가까끔 그러니까 한국에서 말하면 친환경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선진 농업 기술을 가르쳐 주민들 스스로 가난에서 구제하도록 만드는 임성수 선교사. 복음 전도자로 교육자로 종행무진 뛰고 있는 그를 통해 정글 마을은 새로운 가능성을 보이고 있다. 그렇죠 목회자들이 다들 좋아죠. 하 싫어하는 사람이 없죠. 근데 이제 다 좋아하는데 아무나 다 하면 이 사람들이 이걸 방법을 모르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실패를 다 해요. 그러니까 저는 가능하면 하더라도 그 90%의 성공률을 그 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목회자들도 불러다가 그 이제 가능성이 있는 친구들을 불러다가 교육도 시키고 그 그리고 이게 어려운 게 이런 어려움도 있고 다 공유가 돼서 그런 식으로 도와주면 저는 이제 90%그 자립할 수 있다 생각이 되어진 거죠. 다른 사람들은 쉽다 어렵다고 해도 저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미 이제 그이 프로그램이 그 거의 80% 성공 단계까지 이르렀기 때문에 마지막 20%는 팔로입니다. 팔로만 열리기 시작하면 이거는 이제 100%그 자립에 들어갑니다. 다음날 아침. 임성수 선교사 부부와 성도들이 정글 교회로 향하기 위해 배에 올랐다 어, 예전에 처음에 정글 들어올 때 어, 선교사는 천 년, 그러니까 한 1, 2, 3년 동안 어, 굉장히 외로움이 많고 외로움을 많이 타라. 근데 여기를 들어오는 이 길목에서 어, 어, 하나님 많이 위로해 주시더라고요. 너무 멋진 곳이에요. 그래서 위로를 받았습니다. 외지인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이땅 끝에서의 사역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순종함을 드러낸 임성수 선교사. 며칠째 내린 비로 길은 이미 진흙탕이 되었다. 이제 우리 성도들이 그래도 목사 오는 길이라고. 이게 비가 오면은 이렇게 나무를 깔아주잖아요. 이거라도 없으면 진짜 다니기 힘드실 것 같은데. 그렇죠 이제 저쪽 가보니까 없는데요. 아, 참 어쨌든 뭐 이것도 보람이죠. 한국에서 못 느끼는 해볼 수 없는 그런 떠다란 경험이니까요. 어쨌든 즐기면 좋습니다. 즐거, 즐겁잖아. 마을 한적한 곳에 자리 잡은 교회. 음. 임성수 선교사는 교회에 도착하자마자 성도들의 안부를 <laughs> 일일이 확인한다. 교회가 꽤 좋아 보이는데요, 정글치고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하나하나 그러니까 한 번에 와서 이렇게 보면 와 좋다 그러지만 저는 그, 이곳에서 사역을 하면서 와 이게 언제 생겨졌고 이게 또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고 이건 어떤 분의 또 귀한 손길로 어, 교회가 이렇게 아름답게 채워져 가는구나라는 것들을 저는 이제. 너무 감사하 결국 뭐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죠. 조용하던 마을을 깨우는 힘찬 찬양 소리. 정글 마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성도들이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정글 교회. 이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성도들의 뜨거운 헌신이 뒤따랐다. Jadi saat itu saya memutuskan untuk menghibahkan tanah untuk i d a n g Tuhan gereja. memang saat itu kami berdoa Tuhan yang berbicara bahasanya harus ada gereja di daerah ini. Karena daerah ini terpencil, daerah ini membutuhkan ya pelayanan membutuhkan Yesus. Jadi Tuhan taruhkan ada kerinduan untuk mendirikan gereja di tempat ini. Makanya saya mengambil, mengambil keputusan dengan istri akan menghibahkan, bagaimanapun kami harus punya sidang Tuhan di tempat ini, supaya banyak orang mengenal Yesus dan daerah ini dimenangkan untuk Yesus. Ya, kepribadian, ya, pendeta yang saat ini melayani di daerah Lingga Dalam, yang saat ini menjadi gembala Sinang di tempat ini, ya, kami melihat bahasanya setelah ada gereja lewat pelayanan mereka, sama Tuhan, banyak kemajuan, ya, ada-ada kemajuan-kemajuan ya di, di, bidang pertanian ya di situ ada kemajuan ya di mana juga rasanya ekonomi masyarakat itu mulai terbuka mulai apa namanya itu mengerti ya, karena selama ini masalah ekonomi agak terpuruk ya mungkin dalam hal pengertian pengertian ya dalam hal bertani belum terlalu mengerti jadi lewat hamba Tuhan yang ada di sini ya lewat pelayanan mereka jadi terbuka mata rohani mereka, cara mereka bertani pun mereka diperbaharui. Ya, mereka hamba Tuhan di sini ya kami percaya mereka orang baik, mereka ya diutus Tuhan, saya percaya itu dan mereka memiliki hati untuk daerah ini, untuk melayani di daerah ini. Dan untuk kerohaniannya sedikit-sedikit di sini mulai bertumbuh. Ya, mulai mengalami suatu ya pengertian-pengertian rohani. Dulunya di sini ya terkenal ya perdukunan apa segala macam, tetapi lewat pelayanan mereka juga di sini diajari dan mulai terbuka, ya, terbuka bahasanya pelayanan-pelayanan uh, ma masyarakat di sini mulai mengerti ya tentang kerohanian tentang ikut Yesus di situ. kita sudah tahu. Waktu serami 도시보다 산과 숲 속에 살길 선호하는 다약 족은 부족의 전통을 중시하는 원주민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기도 쉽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 또한 쉬운 일이 아니었다. 하지만 임선교사의 진심과 한결같은 섬김은 정글 주민들의 마음에 변화를 불러왔다. <목소리> masuk gereja agama saya Islam. Itu waktu saya nikah, saya mengundang abang saya. Abang saya nggak mau pergi karena dia nggak setuju. Orang tua saya juga nggak setuju. Maka mereka menyuruh saya untuk putus aja. Tetapi saya masih masih nekat. Saya masih nekat. Saya masih apa memilih untuk mau mengikut Tuhan. Tapi dulu tantangannya sebenarnya nggak mau karena saya tahu saya pengertian saya dulu apa e, yang paling benar itu agama saya, nggak ya apa yang ngomong e -e, sampai abang saya sekarang sampai sekarang nggak mau datang ke sini, saya sudah datang ke sini nggak mau karena mereka nggak suka dengan agama saya. Setiap hari itu, setiap saya ibadah saya merasakan sukacita dalam hati saya, karena saya percaya apa yang saya lakukan. 하나님으로 인해 행복하고 삶의 비전을 되찾은 링가달람 정글 성도들. 임성소 선교사는 이곳에서 또 하나의 비전을 꿈꾼다. 이 정글 교회들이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려워서 목회자들이 떠나는 그런 상태가 있고 이슬람들이. 어, 급격히 빨리 들어와서 교회를 또 이, 신앙인들을 넘어뜨리는 것 같은데 그래서 교회들이 빨리 정글교회들이 자립하는 것이 제 비전입니다. 또한 인도네시아말을 읽고 쓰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그, 이런 정글의 아주 특별한 기숙학교 인도네시아의 지도자로 만드는 어, 그런 어, 학, 학원 사역, 학교 사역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이루실 거라고 저는 믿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부유함보다 주님 안에서의 감사와 감동이 끊이지 않는 곳. 매일매일 주님 안에서 호흡하며 그 나라를 꿈꾸고 그 비전을 일어갈 수 있음에 감사하는 곳. 임성수 선교사는 오늘도 그 비전의 땅을 향해 나아간다.